이십구 일 방송은 창업계 타이거 마스크 임흥렬 컨설턴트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임흥렬입니다.
예, 오늘 주제도 코로나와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잖아요. 코로나 이후에 달라진 창업 환경.
예. 예, 예. 어, 일단은 오월 오일부터 오월 칠일까지 코엑스에서 에이치엠알 시장 그 전시회가 열려요.
이거 오프라인으로 하는 건가요?
예. 예, 오프라인에서 진행을 합니다.
어,
오호.
거의 매년 참석을 하고 있는 전시회이긴 한데, 그 아무래도 코로나로 하여금 커진 시장이기도 하고, 요 내용에 대해서도 간략하게 좀 말씀을 드리고, 코로나로 인해서 달라진 부분에 대한 뭐 장단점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한번 정리를 해서 소개를 해드릴게요.
예.
예, 예.
일단 그 에이치엠알은 뭐 다들 이제는 아시죠? Home Meal Replacement에서 가정 간편식의 약자인데, 요것이 이제 처음에 에이치엠알에서 그 다음엔 씨엠알, 그리고 지금은 알엠알 시장으로 왔습니다.
오,
아, 그 차이를 좀 설명해 주시죠.
이, 예, 씨엠알은 Meal Replacement, 그러니까 뒤에 엠알은 동일하고요. 앞에 있는 C에 대한 약자가 Convenient, 편리한 간편식이죠. 그러니까 즉 어떤 것이냐면 시리얼 바 같은 거, Convenient의 이제 약자인 거고요. 알엠알에서 처음에 R은 레스토랑입니다.
어,
아하.
그러니까 점점 이제 좀 그냥 간편한 음식에서 이제는 뭔가 좀 갖춰진 그런 대용식으로 바뀌어지고 있다, 이런 내용인데요. 요것을 또 다르게 표현하면은 처음에는 ready to eat, 즉 이제 완조리가 돼서 바로 먹을 수 있는 제품이었다가, 그 다음엔 ready to heat, 데우기만 하면 먹을 수 있는 제품이 됐다가, ready to cook, 이제
음.
어,
반조리만 하면 먹을 수 있는 제품이 됐다가, 지금은 ready to meal, 아예 요리를 할 수 있게 식재료와 소스를 다 만들어주는 형태로 바뀌었어요.
오호.
그러니까 이제는 거의 요리에 가깝게 되죠. 그러니까 어떤 요리에 대한 레시피가 다 있고 그거에 대한 정량이 있잖아요. 그거를 그렇게 각각 소분해서 이거 다 넣고 요거 순서대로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만 넣으세요 하면은 요리가 되는 그러한 이제 제품들이 가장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예,
예, 예.
뭐 이러한 뭐 배경에는 당연하겠지만은 이제 온라인 시장의 급성장과 뭐 일 인 가구의 뭐 증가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지금 에이치엠알에서 조금 주목을 하고 있는 것은 그 실버 세대를 위한 케어 푸드 쪽이에요.
아.
그래서 이제 고령 사회를 대비해서 균형된, 어, 영양소가 갖춰져 있는 실버 세대를 위한 에이치엠알 시장이 어, 현재 굉장히 뭐 이 시장에서는 블루오션으로 지금 보고 굉장히 주목을 좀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이러한 시장에 대해서 이제 진출이나, 어, 혹은 창업적인 부분에 대해서 검토를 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은 타겟 설정을 하실 때 참고를 하셔서 타겟 설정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그 실버 세대들에게 방금 말씀하신 그 제품을 파시려고 하는 분들은 매장을 열어야 되는 건가요?
아니죠. 뭐 온라인 유통으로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최근에는 그렇다 보니까 이, 이것이 이제 코로나가 바꿔놓은 이제 창업 현황과 이제 이어지는 얘기이긴 한데, 이러한 에이치엠알 상품들만 모아놓은 무인 점포들 창업도 있어요.
어,
사실은 코로나와 무인은 전혀 연관은 없지만 뭔가 이제 그 인건비에 대한 부담과 언택트에 대한 그 괴묘한 합성이죠. 무인 운영은.
예.
이 무인 운영에 대한 형태가 굉장히 각양각색으로 확대가 되고 있다라는 부분이 이제 코로나 이후의 창업에서 가장 좀 주목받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 중에 하나가 또 에이치엠알에 대한 무인 창업. 그래서 최근에는 이러한 부분들을 개발을 하고 있는 개발사들이 과거에는 어, 창업을 좀 진두지휘했던 기관, 기관이라고 표현해야 되나요? 기업들은 보통 뭐 요식업계나 아니면 프랜차이즈 업계에서 진행을 했었잖아요.
예, 예.
이제는 payment를 해결할 수 있는 기업들이 이러한 시장에 진출하고 있습니다.
어.
아, 예를 들어 어떤 기업이 있을까요?
제일 유명한 기업 중에 하나죠. 다날 같은 회사.
아, 다날이 그걸 하고 있어요?
음.
예, 다날에서도 현재 이제 무인 카페와 추가적인 뭐 샐러드류들 그런 것들을 이제 결합한 그 비즈니스 모델을 좀 준비를 하고 있고요.
어,
그래서 이런 것들을 무인으로 운영할 때는 아무래도 로스와 결제를 어, 얼만큼 편하게 해줄 것이냐가 핵심이 되다 보니까 이러한 payment사들이 직접 해서 좀 덤벼들고 있는 시점이에요.
예.
예, 예.
무인하니까 우리 집 앞에도 이 편의점과 아이스크림 편의점을 결합한 그런 무인 매장이 생겼는데 아이들이 맨날 가자고 쫄라가지고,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제는 사실 무인 매장이 저희한테 더, 더 이상 어색하지 않을 만큼 주변에 많이 있어요. 엄청나게 많이 생겼죠.
네.
예, 예.
근데 이제 무인 이 매장에 대한 그래서 제가 단점을 좀 짚어드릴 건데요.
예.
이 사람이 없이 운영이 되고 사람이 쉽게 들어와야 한다는 이유 때문에 접근성이 좋은 곳에 매장이 결국 필요로 합니다. 예, 그 말은 결국에 사람을 안 쓰는 만큼 임대료라든지 그 그러니까 부동산에 대한 비용이라든지 아니면은 또 노출이 돼야 되기 때문에 쉽게 들어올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인테리어에 대한 비용이라든지 부수적인 비용은 별, 결국은 별도로 발생한다라는 거죠.
음.
예, 그 상태에서 무인 운영을 할 수 있게끔 시스템적인 제반을 또 갖춰야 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까지 들어갔는데, 물론 현재는 뭐, 뭐 그런 부분들 때문에 또 뭐 호응을 이끌어내고 있다 하더라도 똑같은 형태의 사람에 응대하는 매장이 옆에 생긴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 아무래도 사람 있는데 더 많이 가지 않을까요?
예, 그만큼 굉장히 크리티컬한 단점이 있는 매장인 거예요.
음.
예.
그리고 경쟁력이 뭐가 있을까요? 소비자 입장에서?
소비자 입장에서요.
예.
아.
예, 가격이 다른 데보다 더 싸면 모르겠지만 그렇게 싼 것 같지도 않던데요.
그렇죠. 예, 결론적으로 소, 그 소비자 입장에서는 경쟁력은 없습니다.
아,
예, 뭐, 뭐, 싸다라고 뭐 얘기를 하겠지만, 사실 뭐 그 금액이라는 거는 글쎄요, 뭐 실제로 이제 매장에서 구매를 해보신 분들이 더 체감하셨을 것 같아요. 얼마나 싸다, 싸게 느끼시는지는.
예, 예.
아, 무인이라는 그 특정한 포인트를 제외하고서는 큰 장점이 소비자에게도 혹은 창업자에게도 확실한 부분은 없다라는 결론이 나오죠.
어.
음.
그리고 더군다나 그 상태에서 유인으로 운영을 한다라는 거는 과도한 투자비를 버리게 되는 형태거든요. 그걸로 인한 제반 시스템들을 또 비용을 주고 구매를 하셨을 테니까 불필요한 비용이 과도하게 지출되는 장점 없는 창업의 형태다.
어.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하.
예. 근데 일본에 가면 이게 반반 섞인 그런 식당들이 꽤 많이 있잖아요.
네.
우동집을 가면 우동을 먹을 수 있는 티켓은 무인으로 발급을 하고 요리는 사람들이 해주고 뭐 그런 형태도 이제 앞으로 많이 나올 것 같은데요.
네. 네. 뭐 그거는 이제 키오스크 형태니까 사실 뭐 그건 이미 뭐 너무 많이 있죠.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그렇게 사실은 뭐 섞이게 될 거예요. 결론적으로 뭐 조리에 대한 과정을 조금 더 자-, 공정화를 해서 자동화된 시스템으로 만들 수도 있고, 아니면 딜리버리를 그렇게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계산을 그렇게 할 수도 있고, 그것은 상관이 없습니다. 대신에 어, 백 퍼센트 무인으로 되고 있는 매장과 그렇지 않은 매장의 차별성과 경쟁력을 비교한다면 소비자 입장에서 어느 쪽에 조금 더 그 무게를 둘 수 있을 것인가, 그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해야 된다는 거죠.
예.
음.
그럼 그 얘기인 즉슨 무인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창업을 권하는 그런 사람들은 멀리하는 게 좋다. 뭐 이렇게 정리하면 될까요?
어, 아니요, 뭐 창업을 권하는 사람들은 뭐 다들 자기와 관련된 게 최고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예.
뭐 현명한 소비자의 판단이 필요한 거죠. 그리고 이제 그들만의 장점도 활용할 필요는 있습니다. 근데 말씀드린 것처럼 현재 무인 운영은 대부분 판매점에 많이 포커스가 맞춰져 있잖아요.
네.
말씀하신 아이스크림이라든지 아니면 제가 뭐 예를 들어 드린 에이치엠알 판매점이라든지 이러한 판매 형태의 무인 매장은 메리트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살 바에는 온라인으로 사는 게 낫지 않나요?
음.
그렇죠.
예, 금액적으로도 훨씬 뭐 저렴할 텐데요. 오히려 우리 집 앞까지 배송까지 해주고, 예, 그러한 내용에서 봤을 때 전혀, 예, 장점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박, 박 피디님이 예를 들어주신 것처럼 그렇게 인건비를 한 명 정도의 인건비를 절감할 수 있는 어떠한 제대로 된 시스템에 갖춰진 매장이라고 한다면 그것은 저희가 검토해 볼 필요가 있겠죠.
음흠.
예, 그렇게 현재 이제 좀 성행되고 있는 무인 운영에 대한 내용을 좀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예.
예. 그리고 코로나 이후로 또 달라진 창업 환경 뭐가 있을까요?
어, 일 차적으로 가장 큰 것은 이제 양도 양수가 없어졌다.
아.
어.
사실은 예전에는 저희도 뭐 방송에서 굉장히 많은 언급을 했었지만, 뭐 이 매장이 진짜 좋은 매장인데 이 사장님이 뭐, 뭐 이런저런 특별한 사유로 인해서 되게 싸운, 싸게 나온 거니까 이 정도 권리금을 주고 들어가셔도 싼 겁니다. 이런 막 그 말도 안 되는 논리로 사실은 현혹시켜서 양도 양수를 보-, 유도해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예예.
근데 이제는 이 말을 아무도 안 믿는 거죠.
어허.
음.
싸게 나왔으면은 아, 코로나 때문에 장사 안 되니까 싸게 나왔겠지 라고 그냥 생각해버리고 그냥 더 이상 사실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예예.
그리고 뭐 좋은 자리도 이제는 뭐 사실 망해서 나간 자리가 너무 많다 보니까 굳이 내가 비싼 권리금을 주고 이 매장을 양도양수를 할 필요가 없어진 거죠.
그러면 이제는 창업 시장의 권리금이란 용어 자체가 사라질 수도 있다. 이렇게 봐도 되는 걸까요?
사라져 가고 있습니다. 예. 그렇게 정리를 하면 좀 좋을 것 같고요. 대신에 이 권리금이라는 내용에 대해서는 결국에 국가에서 법적으로 지금 인정을 했잖아요.
네.
예, 예.
예, 임대차 보호법에도 권리금에 대한 명시가 나와 있고, 그리고 이제 권리금이라는 것은 결국에 예를 들어서 이러한 오프라인 매장이 아니라 사업체 대 사업체였다라고 한다면 엠앤에이를 할 때도 어느 정도 프리미엄을 주고 인수를 하는 과정이 사실은 정상적이긴 해요. 하지만 오프라인 매장 같은 경우는 너무 과도한 불필요한 거품이 껴있는 권리금 시장이었었다라는 게 문제였던 거죠. 그러한 내용들은 많이 좀 사라져가고 있다. 예, 그러한 부분은 좀 자정이 되고 있는 것 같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그러면 일억, 이억씩 이미 권리금을 주고 들어온 지금 하시는 분들, 이분들은 어떤 판단을 해야 될까요?
예. 근데 이제 그것에 대한 사실 판단은 스스로 책임을 지실 수밖에 없어요. 그 일억, 이억을 주고 들어올 때도 그 금액은 사실 무형의 가치입니다.
네.
뭐, 뭐 여기서 영업을 한다라고 해서 뭐 바닥 권리가 얼마고 뭐 여기가 뭐 매장이 얼마고 그것은 애초에 성립되지 않은 논리예요.
예.
음.
예, 물론 이제 그분들의 선택에 대해서는 굉장히 안타깝게 느껴지고 안타까울 수밖에 없기는 하지만 언젠가는 없어져야만 하는 그러한 부분이었고, 지금 다 같이 어려움을 겪는 부분에서 그러한 부분을 내가 끝까지 주장할 수 없었기 때문에 없어져야 할 것들 먼저 없어진 거죠. 두 번째로는 요식업 자체가, 그러니까 자영업자 자체가 우리나라 인구수 대비 과도하게 많잖아요.
네.
어, 그렇죠.
예, 예, 역시 마찬가지로 다 같이 어려움을 겪다 보니까 그렇게 과도하게 많은 비율조차도 완화되고 있다라는 거죠.
어.
그러니까 물론 그 해당 당사자들께서는 굉장히 어려운 부분을 지금 겪고 계시겠지만 없어져야 될 수밖에 없었던 부분들이었던 거예요. 예, 그러니까 막차를 타신 분들이죠. 쉽게 표현을 하면.
예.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과도하게 포장되어 있던 권리금, 그리고 불필요하게 과도하게 뛰어들었던 창업시장, 이 두 가지가 약간은 자정이 되었다. 예, 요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이 막차 타신 분들은 또 그분들 입장에서는 어, 창업을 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환경이라든지 아니면 본사에 의한 이런 과도한 마케팅에 낚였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물론 그렇죠. 근데 어, 할 수밖에 없어서 창업을 하신 분들 물론 많이 있죠. 저도 시-, 직접 많이 겪었고. 근데 하지만 그렇다고 그분들을 현재 어떻게 그 케어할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네.
네, 그 부분이 너무나 사실은 안타깝죠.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애초에 창업을 말리는 입장이었었던 거고, 코로나 이전에도 저는 항상 똑같은 말씀을 드렸지만 창업이라는 거는 나의 잘못과 전혀 상관없는 외부의 어떤 환경으로 내가 망할 수 있다라면 그건 안 하는 게 맞는 선택이 아니었나.
예, 예.
예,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요.
음.
사실 뭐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정부에서도 나서서 도움을 드리려고 하고 있지만, 어, 솔직히 지금 나오고 있는 어떤 정책도 그분들에게 도움은 되지 않을 겁니다. 피해가 훨씬 크기 때문이죠. 근데 그 피해가 큰 피해에 대한 모든 이유가 반드시 코로나 때문이냐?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 이전에 깔려 있었던 과도한 창업 밀도, 그리고 들어가는데 불필요한 비용, 이런 것들이 쌓이고 쌓인 상태에서 코로나라는 커다란 충격 때문에 일어난 일인 거죠.
음.
네.
그러니까 사실은 예, 해당 시장에 대한 환경은 이미 썩어 있었다. 예, 좀 그렇게 받아들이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아, 근데 이번 일을 계기로 정부에서도 이런 프랜차이즈 본사, 이 창업하신 분들이 손해를 봤다는 얘기는 본사는 그만큼 이익을 봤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럼 이에 대한 제재라든지 이런 것도 좀 강화가 됐으면 좋겠는데요.
한 뭐 삼 회차 정도 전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었던 것 같은데, 하지만 그런 내용들이 현재 법안으로 많이 통과가 안 됐어요.
네.
예, 그, 예, 그런 부분들을 정부에서 발 벗고 나서서 어떻게든 도움을 줄 수 있는 제도적인 보호장치를 마련하는 것이 더 중요하지, 이렇게 상황이 발생하고 나서 어떻게든 보상으로서 이분들을 보호해 주려고 하는 거는 사실 굉장히 멍청한 방법이거든요.
그렇죠.
네.
음.
반드시 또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부분은. 이런 제도적인 절차로 자영업자들을 보호할 수 있는 법안이 통과가 되는 게 먼저죠.
네.
예, 예.
그 부분은 박 피디님 말씀하신 것처럼 프랜차이즈 본사들에 대한, 어, 영업에 대한 행태, 그리고 이제 뭐 등록되는 과정, 이런 것들에 대한 철저한 검사와 감시에 의한 창업이 될 수 있게끔 그런 법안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발의된 내용만 다 통과됐더라도 오십 퍼센트 이상, 칠십 퍼센트 이상은 보호를 받으셨을 거예요.
음.
음.
네, 통과가 안 됐다는 게 가장 큰 문제죠.
예.
예. 아니, 그러면 지금 곳곳에 암초인데, 근데 어쩔 수 없이 자이든 타이든 창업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인 분들, 이런 분들은 어떤 선택을 해야 될까요?
일단 뭐 창업을 할 수밖에 없는 분들, 그리고 당장 뭐 창업을 안 하면은 안 되는 분들, 사실 그건 말이 안 돼요. 왜냐하면은 창업을 할 수 있는 만큼의 일단은 시드머니가 있다라는 소리거든요.
음.
창업을 검토하시는 분들은요.
예.
예, 예.
시드머니가 없는 분들은 창업조차 검토를 못 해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창업을 검토하시는 분들이 너무 절박해서 창업을 했다? 백 퍼센트 사실은 아닙니다.
예.
아하.
우리나라에서 창업을 하는데 못해도 몇 천만 원 이상의 비용이 들어가는데 적어도 그 정도는 현금으로 갖고 계시다는 소리예요.
예, 예.
근데 그분들이 내가 이걸 할 수 없으면 먹고 살 수 없어서 창업을 했다? 반드시 맞는 논리는 아니죠.
음.
창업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본인이 취업할 회사를 만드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한 의-, 의미에서, 어, 어떻게든 내가 노동을 할 수 있게끔 연장을 하는 것이 중요하지, 그것을 내가 스스로 만들 필요는 없어요.
네.
예, 그 부분에 대해서 같이 좀 고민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물론 이제 제가 좀, 좀 너무 야속하게 <laughs> 얘기한다 이렇게 느끼실 수도 있고 너무 냉정한 거 아니냐라고 얘기할 수도 있지만 실제로 저는 너무 많이 겪었기 때문에 제 경험을 바탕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예.
실제로 일억, 이억이 있으면서 당장 나는 창업 아니면 할 게 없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음. 아하.
뭐, 뭐 오천만 원, 뭐 팔천만 원이 있으니까 내가 한 이억 정도 되는 매장을 하고 싶어요 라는 분들이 더 많아요.
예.
근데 실제로 내가 돈이 한 푼도 없는데 구직 활동도 안 돼서 내가 창업을 하고 싶어요 라는 생각 자체를 할 수가 있나요?
음, 그렇죠.
예, 그런 부분에서 사실은 창업자는, 어, 어느 정도 그래도 다른 여유가, 생각할 수 있는 여유가 있는 사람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음.
그렇기 때문에 더욱 실수를 하지 않을 수 있는 가능성도 더 높다라고 생각되고요. 갑자기 그러한 상황을 맞이하면서 올바른 판단을 내릴 수 없을 수는 있죠. 하지만 한 번 더 신중하고 한 번 더 숨을 고른다면은 반드시 예, 완, 낭패보지 않을 선택은 하실 수 있습니다.
예. 그러면 좀 어려운 질문을 드려볼게요.
네.
은퇴 자금으로 예, 한 오천에서 일억 정도를 가지고 있는 분이다. 근데 이분이 뭐 막노동을 할 정도로 뭐 몸이 튼튼한 건 아니고 이런 분들이라면 뭘 해야 됩니까?
예. 네. 오천에서 일억으로 그냥 조금씩 꺼내서 생활비 쓰시는 게 낫습니다.
어, 꽃감 빼먹듯이.
아, 일을 하지 말고.
이게 정답입니다. 근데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겠지만 그래야 오히려 그보다 더 큰 피해는 막을 수 있어요.
어,
음.
그렇게 노동력이 없으신 분이 어떤 창업을 하겠습니까?
국민연금 받는 날이 멀지 않으면 괜찮은 텐데 오십 대시라면 좀 심각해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물론 이제 뭐 올바른 창업을 하실 수 있게 뭐 스터디를 하시고 하셔도 되죠. 근데 이제 지금의 예는 너무 제가 저도 마찬가지로 좀 극단적인 예를 말씀을 드린 거고요.
예.
그만큼 성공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없다라는 얘기예요.
음.
예, 그 부분을 염두에 두시고 스터디 하셔서 결정을 내리셨으면 좋겠어요.
예.